목소리 진짜 다 너무 좋죠, 그죠? 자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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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화장실을 한번 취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화장실 안에 뭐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안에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요, 혹시? 제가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안 들어갔다 나왔나요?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들 Last Light라는 공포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오, 어때요, 여러분들? 아, 내 시선을 이렇게 마우스로 시선을 따라가는구나. 그 다음에 움직임에 따라서 이렇게, 자, 요쪽에는 안쪽에 뭐가 걸려있나봐요. 안 열리는 것 같고, 자, 이쪽은 열 수 있네요. 자, 오래된 엘리베이터다. 작동하는 것 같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1층이랑 지하 1층, 지하로 가볼게요. 아, 잠깐만, 나 이거 주우면 무슨 일 생길 것 같은데. 아, 주우면 무슨 일 생길 것 같은데. 줍는다요? <clears throat> 주워. 뭐지?
무슨 소리지?
어! 뭐야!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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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와!
김수땡 놀리기 개재밌노 크크크크크크.
아니, <laughs> 깜짝이야. 아니, 숨었는데 왜 앞에 와가지고 치는 거야? 어? 뭐 있다. 웃는 얼굴에 귀신이 서 있다? 귀신 안녕, 반가워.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인다. 나 이것만 주워가지고 가도 돼?
싫은데 이 새끼야.
병원에 알 수 없는 음료수만 모인 자판기가 있습니다. 이거야? 진한 빨간맛 음료. <laughs> 딱 봐도 마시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, 빠빠 빨간맛 궁금해 허니. 자, 궁금하잖아요. 안 먹어볼 수 없습니다. 아, 제발. <laughs> 2층 귀신은 이거야?
아, 뭐야, 새로운 오빠야?
어, 뭐야?
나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해. 예쁜 건 알아가지고.
뭐야?
아까 하려던 말 뭐였어?
뭐야 이거? 아, 쟤는 저를 보고 쫓아와요. 잠깐만, 내가 쳐다보면 안 쫓아오나?
아까 하려던 말. 왜 째려봐?
아, 그러네.
재수 없는 오빠네.
쳐다보면 쟤 공격 안 해.
아, 뭐야, 재수 없어.
얘는 공략법 알았어, 이제.
왜 자꾸 따라오는데?
쳐다보면 돼.
어? 따라오지 마라, 진짜.
가.
너냐, 내 동생 괴롭힌 게?
이건 예상 못했지.
언니 제이야.
아우!
너 일로 와라.
제발! 한 명만! 한 명만 와, 한 명만.
스토커야, 진짜 어지럽네.
가.
왜? 아, 간다가. 아니, 근데 생각할수록 빡치네. 야, 너 좀 치냐?
가! 아! 가라고!
내가 무서워? 어?
어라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열쇠로 해야 되나, 진짜?
어? 어? 뭐야? 아, 뭐야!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이거 하고 나서 잠깐만 캐빈에서 숨어야 되나? 근데 숨을 데가 없어. 옆으로 피해 있으면 되나? 일로 숨어.
아 뭐야 어디 갔어? 어라라. 여기 있었네.
아! <laughs> 뭐지? 이거 아닌데요? <laughs> 들어갔던 문으로 다시 나오라고요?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뛰어올 시간이 되나? 해볼까요? <gasps> 아! 자, 마지막 학생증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<laughs> 국내 개발진이 만든 국산 공포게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. 라스트라이트 1회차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우리 설아 안녕. 설바 안녕 안녕. <laughs>